아마 이 대한민국 국민들 제 말을 믿겠는지 안 믿겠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엄연한 사실이라고.
못 믿으실 것 같아.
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화장실이 방 안에 있어서 너무 좋잖아요.
음. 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아버지와 함께 나왔는데요.
아, 이거 추우니 겨울이 닥쳐오는데, 음, 날씨가 추워지니까, 음, 음, 아, 북한의 거의 인민들이 노예들이 어, 불쌍한 거 생각이 나네.
네. 그쵸. 엄청 북한이 추울 때죠. 네. 생각이 나요?
아, 겨울이 닥쳐오면은 정말 근심이 많아.
예. 그쵸.
어, 그래서 북한 국민들이, 북한의 인민들이, 노예들이 월동 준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
음. 음. 예, 좋아요.
음,
월동 준비 제가 예전에 한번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아버지와 함께 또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어, 월동 준비했어?
예.
겨울이 닥쳐오면은 월동 준비라는 게 수없이 많아.
네. 그쵸.
어, 참 북한의 그 인민들은 걱정이 태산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음, 월동 준비하게 되면은 우선 뭘 해야 되는가?
네. 예.
가정, 대학, 그 다음에 군대, 이?
예. 예.
모두가 김장을 해야 돼.
예. 그쵸.
음, 반년이 식량이라고 하기 때문에 김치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야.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겨울 전에 해야 되니까 땅에 올기 전에 해야 되니까 그 김치 하느라고 오전 전투를 해야 돼요.
예. 예. 음.
그 김치 하는 게 보통 아니야. 이 시골에서 농사 지은 거를 도시에서 내다 판다고 해.
음.
그럼 도시 시민들은 그거를 또 이 사서 사다가 해야 된다고야.
음. 사다가, 음, 맞아요.
이 그렇게 김장해야 되는데 김장 준비가 첫째고, 두 번째는 땔감이야.
땔감 너무 중요하지.
음, 가정도 땔감, 일 년 겨울이 땔 준비해야 돼요.
음.
나무, 석탄 준비해야 돼.
음. 음. 음.
또 역시 군대, 학교, 대학교, 초등학교, 인민학교, 유치원, 이게 또 완전한 전투예요.
음. 음. 맞아요. 음, 보통이 아니지.
어, 보통 돈도 없는 데다가 이 북한에는 탄이 많아요.
예.
그 탄을 공급하면 되잖아. 이 탄은 저 외국에 다 팔아서, 중국에 기본 팔아서 이 뭐 당자금을 만든대나.
음. 음.
그래서 그걸로 이 미사일이나 만들려고 주민들한테 학교, 대학에 띠껍쟁이만큼 이 공급하고, 그러니 탄도 제대로 공급이 안 돼요.
그쵸. 음. 음. 음.
이게 탄이 공급되는 것은 어딘가?
아.
제일 잘 되는 건 군당, 보위부, 안전부, 어, 정권기관 이런 데만 탄이 정상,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학교, 병원, 가정은 뭐 배정하는 게 없고 시장에서 그 탄을 사던가 나무를 사던가, 그렇지 않으면 산에 가서 나무를 하던가, 이?
음. 예. 그런 데만 먼저 다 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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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해서 해야 된단 말이야. 이 월동 준비가 간단치 않아요.
아.
우리 대한민국은 이 전기로 이?
음.
탁 하면은 뭐 요 스위치 하나 딸깍 손 누르면은 언덜이 따스하게 오고, 이 가스 탁 하나 돌려놓으면 그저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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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에 먹고, 이, 예를 들어서 이 탄과의 먼 지방에 이 산골 지방은 백 퍼센트 나무로 해야 돼요.
예. 네, 다 되지. 예. 네. 불이 파란 불이 촥 올라와서 밥해 먹을 수 있지. 음, 맞아요.
예. 근데 나무도 산에 가서 이 나무 못하게 해요. 그 님지를 국가에서 정해주는데, 아니 그 이 북한의 그 한 개 지역의 주민들이 나무를 일 겨울을 날 이 나무가 이 예를 들어서 이 천리빵이다 하게 되면은 백리빵밖에 안 줘요.
음, 예, 네.
십분의 일밖에 안 줘요.
음,
그 다음에는 그 나머지 나무는 산에 가서 도보를 하거나 이 사던가.
아휴, 예.
저는 그런 수단과 방법을 위해서 겨울날 준비를 가, 해야 돼요.
그렇게 하죠. 북한은 다.
어, 북한은 그래요.
음.
군대는 또 탄을 또 못 떼게 하더라고.
왜요? 탄내 먹을까 봐.
가스에서, 어, 탄내, 어, 탄, 가스에서 이, 죽는다고.
예, 예,
이? 이게 탄 떼긴 떼는 데는 그게 기본은 탄을 기본 떼지 못하게 해서.
네. 음, 네,
그러나 최근에 와서는 나무도 없고 하니까 탄을 하니까 나무를 공급하는데, 이?
네, 네.
그 탄 역시 공급이 잘 안 돼.
음, 어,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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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연, 연탄 난로가 아니야. 다 이 진탄이라고 온돌로 해서 이 바닥에 진탄을 뗐는데 그 진탄이라는 게 뭐 곱으로 들어가요. 이 연탄, 음, 이거 탄 니게서 물에 니게서 이 거기 진흙 좀 섞고 해서 이 그래서 뗐는 건데, 구멍 연탄, 동그랗게 비주 구멍탄은 이 하루에 이 열 개면 나, 나지만은 이 연탄으로 계산하게 되면 한 삼십 개 들어가게 떼야 돼.
연탄이 아니고 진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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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이
몇 컵, 어, 진탄은 몇 컵 떼야 돼.
진탄으로 계산하면요. 아, 어떻게,
응? 그래서 병원에서는 이 탄 공급이 안 돼서 환자들이 우두를 떨고, 학교 역시 학생 아이들 다 가서 유치원, 이 대학, 이 군대들도 안 질러.
예, 음, 음, 맞아.
이 땔감이 없어서 이 또 이 돈 가져라 그래 부모들은.
음, 맞아. 예,
그래서 그 탄을 또 사야 돼. 이, 이게 북한의 월동 준비예요.
네,
예.
맞아요.
이 살기 좋은 세금 없는 나라라고 하는데 세금이라고 세금, 세금 내는 것보다 몇 배가 더 들어가요.
아이고, 말도 안 되죠. 그렇지. 차라리 세금 내고 누리고 사는 게 낫지.
예. 그런 세금을 내고 나무 안 바치고 석탄 안 바치고 하면 되는 거지.
음,
가정집들은 아, 매개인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 겨울이 지금 내가 그 언덕 보니까 백두산 언덕 보니까 백두산 온도가 영하 이십오 도야 현재.
음. <gasps> 진짜요.
어, 하고 삼지연은 어, 영하 십 도, 대홍단은 영하 칠 도.
엄청 추 세상에. 네. 아,
이 영하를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게 얼마나 이 춥겠어.
엄청 춥네요. 음, 맞아요.
이?
그러게요.
대한민국에는 아파트 밑에 주차장이 있지만 있지만 북한은 아파트 밑에 창고가 있고 김치움이 있어요.
창고가 있고. 예, 맞아요.
그다음 김치움이 있고 돼지우리가 있고.
음.
<laughs>
아파트에서 돼지도 키우고 하지만 또 그 땅 밑에서 키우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음. 또 양강도 같은 데는 거기가 감자를 먹는데 감자 겨울월전 북한은 식구 한 네다섯 대기는 감자만 한 다섯 톤을 묻어야 돼요.
음,
<laughs> 감자움이라고 인데 엄청 커. 이거 우리 이거 방 한 칸만 해. 그 안에다 감자 다섯 여섯 톤을 세안해보라.
맞아요. 예.
대한민국 국민들이 감자만이 먹고 살려면 살겠어요? 감자만 하루만 두 끼만 먹어도 안 못 갔다고 할 거야.
감자는 그, 아, 진리지.
어.
감자는 여기서 그냥 맛으로 먹는데, 여러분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우리 식구가 다섯이었을 때 감자를 어느 정도 사용해야 그 한 끼를 먹냐면요.
음.
이만한 대야에다 이렇게 올라오게 하나를 깎아요. 그러면 껍질이 나가고 한 서벅이 올라오게 하나 돼요. 그럼 그거를 삶아 먹든가 아니면 감자 탁 삶고 꼭대기 밀가루 탁 버무려 놓고 다 익으면 팍팍팍 꺼가지고 감자 투색이라고 해요.
음. 음.
이게 터뜨렸다고 해서 그렇게 먹고 살았거든요.
음. 감자 박살탕. <laughs> 박살탕 그래서 박살낸다고 해서.
<laughs> 감자 박살타.
<laughs> 아니, 감자의 일을 감자를 식량으로 이, 이 속톤, 다섯 톤, 여섯 톤을 주는데 그거 일 년 동안 감자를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그거 다 주기나 해요?
어, 어,
사람들이 농사짓고 사서 놓는 거지.
그렇지. 어.
예.
아마 이 대한민국 국민들 제 말을 믿겠는지 안 믿겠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이거는 엄연한 사실이라고.
못 믿으실 것 같아.
이, 그 감자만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요.
몽땅 그것도 북한, 북한 집들은 이, 이거 브로크 집이 아니고 땅, 땅집이 흙집이기 때문에 거저 쥐가 또 굴을 얼마나 잘 타는지 굴 파고 방에까지 들어와서 그저 그 나달 자른 나달 자른 거저 구멍을 그저 만하게 다 내놓고, 응?
예. 흙집이, 예. 나, 나달 엄청 날라가요, 쥐가. 그래서 쥐굴 하나 발견해서 파면요.
음.
알곡이 이만큼 있어요.
한 말, 한 말, 한 말까지 나누고 있어, 쥐굴에서.
야, 진짜.
어.
<laughs> 저번에도 쥐 얘기했었죠, 우리.
어, 그래, 어. 응? 이렇게 해서 먹을 거 준비하지, 김장 준비하지, 뗄 준, 뗄, 땔감 준비하지, 이렇게 북한의 월동 준비는 그거 다 한다.
그지, 식량 준비하지.
그, 그것뿐이요.
야,
나 지금 대한민국에서 촌을 만든 동화 아직 못 봤어.
못 봤죠?
솜씨는 못 봤어.
없어요.
어, 없지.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없어.
예.
전혀 없어. <laughs> 북한에는 그 솜신 준비해야지. 그 다음에는 선동복, 응?
응, 맞아요. 응,
선복이 사, 입어야 되는데 북한의 선복이 좋은 거는 그저 군인들 선복, 군대들한테 응?
음,
그 공급하느니 뭐 무슨 경보부대 무슨 이 특전사들 주는 선복이 제일 좋다고 하는데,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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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그거 그거 새 걸 사자면 그거 그것도 없는 집은 새 걸 못 살 집은 중고품을 사야 돼요.
음, 맞아요.
응?
음,
초등학교 사 학년생이야.
음,
북한의 인민학교라고 하는데 인민학교 때 사서 부모가 사주는 게 입으면은 무릎까지 와요.
음, 음, 음,
그리고 팔소매는 이만짝 나와요.
음. 오래 입으려고 큰 걸 사주는 거예요.
어, 그, 그래야 또 그 다음에 가게 되면 맞지요. 요만짝 줄어든단 말이야.
음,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다음에 입으면 그 다음에 딱 맞아요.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아이들은 크니까 겨울에는 여자들이 그 마후라라고.
음, 맞아, 아버지.
이, 그걸, 그걸 항상 쓰고 다녀야 돼요. 그 여자, 남자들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동무라고. 여기 귀까지 이렇게 덮어서 여기다 끈을 쩔까닥 매는 거.
음,
화로라고 아신지 모르겠네.
팔아 아실 거예요.
화로. 응? 그 숯불은 삽으로 화로에다 다 담아요. 그래서 그 화로는 방에다, 방에다 들여다 놔야 돼요.
그치? 안에다 또 들여다 놓는 거죠. 춥지 않으려고 이제.
응, 춥지 않으려고. 방 안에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laughs> 아궁 안에 불씨를 다 꺼내, 꺼내놓는다면은 거기다 젖은 신발을 그 안에다 내, 내놔요.
맞아요.
그하고 문을 앞에 찬 공기 안 들어가게 문을 닫아 놓으면 어, 음, 어떤 때는, 어떤 때는 보게 되면 신발이 홀라당 다 타버려.
응. 아궁을 닫아놨죠, 아궁문.
<laughs> 야, 어, 그 신발을 다음날 신고 나가서 홀딱 젖었기 때문에 그 신발을 말리고 갔다고 아궁에다 집어넣고 불, 불은 그 화로에다 다 담아서 얼려가고 그게 다 타버린단 말이에요.
너무 슬픈 거죠, 진짜. 음, 음, 맞아. 네. 다 탄 거죠. 열에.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은 출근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음, 그 다음에는 그것도 또 시장으로 가야 돼요.
그 다음날 이제 가정 싸움이 이뤄지는 거예요. <laughs> 그, 그거예요, 아버지.
야,
겨울엔 또 밖에 오줌 누러 못 나가잖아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화장실이 방 안에 있어서 너무 좋잖아요.
음, 음.
북한은 밤에 이제 추우니까 변소보러 겨울에 나가기가 그래서 방 안에 오강을 들여놓고, 오강 들여놓고 거기서 이제 오줌 내려면 보는 거예요.
어강, 어강 준비도 해야 돼. 그, 그것뿐이야.
그리고
어강이 없는 집은 야밤중에 식구 소이다 하자. 그냥 소희가 한 번씩 이 문을 열고 바깥으로 들락날락 하게 되면은 찬 공기가 얼마나 들어오는지 <laughs> 공기. 야.
제가 예를 들어 오줌 매렵잖아요. 근데 밖에 그 새벽에 깜깜한데 화장실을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변속간이라고 하는데 그 변속간에 귀신 일화가 되게 많아요. 북한은. 그거 무서우니까 혼자 못 가고 또 엄마를 깨워요.
<laughs>
그럼 엄마는 앞에서 두들우들 떨면서 있고 나는 이제 그 변 보면서 엄마 있지 앞에 어 한참 있다 또 조용히 해. 엄마 앞에 있지. 그럼 오 시끄럽다 빨리 보고 나오라 추워 죽겠다. <laughs> 어우 세상에 아버지 진짜 기적이죠.
어, 그렇게 음, 딸이 나가면 이- <laughs> 엄마가 따라 나가고 아들이 나가면 아버지가 따라 나가고 나 이게 야, 그럼 어, 어.
아버지가 따라 나가요. 그럼 밤에 무섭잖아요. 새까맣고 그 추운 겨울 예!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귀신 소리 같이. 그 바람 소리거든요. 아버지 너무 끔찍하죠?
음.
대형단은 특히 더 춥잖아요.
대웅단뿐이야. 삼지연, 백암, 무산, 연사, 이 저기 풍산, 풍서, 해산 얼마나 추운데야.
음, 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 이게 겨울에 그 땅에서 김치를 파와야 되잖아요.
양강도는 다 추워요.
그 추운데 덜덜덜덜 떨면서 맨손으로 가서 그 김치독에서 김치를 꺼내야 하는 게 이게 일이에요.
그 김치가 또 뭐 올지나는 괜찮지. 그 땅 속에서 김치떡 안에서 김치가 땅땅 울어요. <laughs> 살인도구 같은 칼을 이만한 걸 이만한 걸 가지고 나와서 김치를 푹푹 찔러서 뜯어내지 않으면 잘라내던가.
너무 꽁꽁 얼어가지고 김치 우, 김치 우민데도 그게 얼 때가 있어요.
<laughs> 너무 얼어서 김치가. 음.
너무 추워가지고.
어떤 집들은 덕이 밤에 나가면 덕이 툭 터져 나가요.
그러니까요.
얼어서.
예.
이? 덕이 절반 거저 구미 거저 이?
이만하게 그저이 쭉 나고 이 그래요.
음, 맞아요.
북한의 월동 준비라는 게 간단찮아요.
아, 진짜.
예? 근데 난 대한민국에 와서 월동 준비 김치 할 일도 없어. 무슨 나무 할 걱정도 없어. <laughs> 연탄 준비할 걱정도 없어. 양말은 또 왜 자꾸 꼬지는지. 이 양말은 곱, 몇 곱으로 더 신어야지. 이? 또 장갑 또 이, 이 손에고 글쎄 봐.
어, 맞아요. 우리 집에 지금 가죽 장갑이 몇 컬레가 있는지 몰라요. 안 껴가지고.
난 여기 장갑이 <laughs> 너무 많아서 이 장갑 낄 일도 별반 없지.
예. 그 귀한 장갑이 떼굴떼굴 천대받고 있어요.
어, 그, 음. 이 엄지손가락만 하나 나오고 이게 둥그란 거 이만한 거.
그치? 응,
군대들도 그런 장갑 줘요. 예?
맞아요.
이거 손가락 가락 장갑은 없고 이만한 거, 예?
응, 맞아요.
솜 두툼하게 낸 거, 예? 하고 여기에 엄지손가락 하나 딱 나온 거.
음, 예.
예? 그 장갑이 다 준비해야지.
아, 진짜.
그 장갑도 이, 그것도 한 번 접근내면이 잘 안 말라. 어, 북한에 그 장갑도 두세 켤레 준비해야 되고, 이, 그래요.
섬이 너무 많이 들어가. 예.
그 산, 섬이 뭐 천조박자 한, 요 한 겹이면 뭐 인천 마르잖아.
음, 그렇죠.
마르지를 않는다고.
아유, 끔찍해, 아버지.
예. 그것도 <laughs> 월동 준비가 또 그것도 있어요. 그 디젤료. <laughs> 디젤료 몇 병씩 준비해 놔야 돼요.
경유지, 한국에서는.
어, 경유 여기서 어, 디젤료.
예, 예,
그렇지 않으면 항공유가 좋은데 항공, 항공유는 없어.
예. 비싸니.
항공유는 거의 등잔불을 피우면은 검은 연기가 안, 안 나더라고.
응. 안 나오나. 아, 진짜요.
어, 그런데 디젤료는 검은 연기가 나.
음, 음.
예?
음. 디젤에다 이제 이렇게 등잔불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밤에 불을 밝힌단 말이에요.
응, 응.
그런데 이게 그 디젤류가 없는 집들은 솔광이로 이게 밤새 켜놓고 막 아침에 일어나 떡 켜고 하면 여기 새까맣게 이게 부스러지는 거예요.
솔광불. 응.
<laughs>
<laughs> 디, 디젤료 때문에. 그리고 한 해 겨울 나게 되면은 온 집안이 도배가 새까매요.
새까매요. 음.
몽땅 그 도배 다시 또 다 해야 돼요.
그것도 연기를 먹는 거예요, 사람이.
응. 어, 그렇지.
아우, 어느 게 하나 온전한 게 없네.
음, 야, 정말 북한이 또 겨울날에는 왜 쥐들은 왜 그렇게 이 쥐들도 겨울에는 다 하고 더운데 천정으로 다 올라가는 것 같아.
얘기하다 보니까. 음. 그러는 것 같아요, 아버지.
어, 왜 또 쥐 새끼들은 겨울날에는 왜 천정에서만 와당당거리는지.
<laughs>
여름에는 그래도 천정에 쥐가 좀 없는데, 응?
맞아요. 추우니까 다 절로 들어가나 봐요.
어, 겨울에는 이 쥐들이 몽땅 다 천정으로 올라가고 굴간으로 들어가는데, 이 굴로 들어가는데, 천정에 또 밤새 걷디 쥐성화에 못 자, 추워 못 자, 배고파 못 자.
음, 음.
북한은 그저 그래도 저렇게 사는데도 저기 뭐 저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이?
저게 무너지지 않는 이유가 참 아버지
김, 김, 김정은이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고 살기 좋은 나라대요. 저렇게 거짓말을 해서 아직도 거짓말을 저렇게 하고 있다고.
거짓말만 해놓고.
저거 이제 앞으로 이제 통일이 되면 아마 김씨 일가 동상 이 머저리 끌어내리고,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것들 어떻게 심판하죠, 아버지?
처상아 불 다 지르고, 예?
예. 아마 저녁에서 일어날 것 같아요.
김, 김씨 일가는 아야 전멸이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북한 주민이 심판할 것 같아.
북한 국민들에 의해서 어, 인민들이 심판하지.
음, 예. 지금 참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음, 그렇지.
무서워. 어, 생각하기도 싫어.
아, 지금이 북한에서 살한 생각, 겨울난 생각을 하게 되면 정말이 기적이야.
음. 그쵸.
아, 정말이 내가 내가 이제 북한에 다시 가서 그 생활을 하려면 난 못할 것 같아.
와. 그럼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차라리 음, 차라리 죽는 편이 나을 것 같아.
너무너무 싫- 진짜.
대한민국은 참 살기 좋은 나라.
그러니까요.
이, 또 불이 또 얼마나 전기가 잘 와. 이 북한은 음, 전기가 안 와서 이야, 하여튼이 <laughs> 자기한 세상에 저런 저런 나라가 이 과연 있다는 것도 신기해요.
그러니까 북한은 특히 겨울에 전기도 안 들어오니까. 아이고. 아휴, 예. 신기해요, 진짜.
예.
야, 정말.
야, 참 특대형 나라야. 어, 고지에서도 특, 음, 고지에서 상고지, 특대형 고지.
그러니까 특종 상거지. <laughs> 아유, 마십시다, 아버지.
어, 야, 어, 참. 예, 그래서 이 북한의 월동 준비는 이 내가 어서 간단하게 이야기했는데, 이 북한의 월동 힘들어요.
음, 네.
겨울이 삼월이면 끝나지만 북한은 겨울이 사월 돼야 끝나요.
음.
가고, 음, 가고 남한은 겨울이 십일월에 시작된다 하게 되면 북한은 시월 달에 시작돼.
사월 말, 오월까지도 가죠. 음. 시월 초에 시작이 돼요. 시월 초에 대홍단의 첫눈이 오거든요.
예, 그러니 북한은 그러니까 겨울이 그 힘든 겨울이 남한보다 두 달이 더 길어요.
진짜 마냥 정말 웃으면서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요.
예? 북한에 음, 음,
월동 준비할 게 없으니까 걱정이 없어 좋죠, 아버지.
없지. 어.
아유, 참. 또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요즘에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 코로나가 좀 더 기승을 부리는 것 같은데 기승을 부리는 코로나를 꼭 이겨냅시다.
음, 음, 예. 네, 네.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